9장 27절에서 28절, 신약 362쪽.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아멘. 네. 죄와 상관없는 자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 주님께서는 처음 오실 때는 우리 죄인들이 오셨지만 초림에는 그렇지만 재림 때는 죄와 상관없는 자, 다시 말해서 죄가 털끝만 치도 없어야 천국 갈 수 있다. 이 말이죠. 28절. 죄와 상관없는 자. 나는 죄하고 상관이 없어. 나는 공기와 상관없어. 그러면 물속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공기 상관없으니까.
아멘.
예? 물속에서 살았고.
아멘.
나는 공기와 상관없어. 그러면 달려갈 때도 산소통을 매지 않고 가서 살 수 있는 거죠. 물속에 나를 차 박아놔도 난 살아. 공기 상관없는 자. 그러니까 죄와 상관없는 자만이 예수님이 나타나신다.
아멘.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살자. 이렇게 살자. 찬송가, 통일 찬송가는 543장, 새 찬송가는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눈이 안 보이면 초점이 안 맞으니까 눈에 이물질이 많이 끼니까 초점에서 안경을 쓰면 잘 보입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목소리가 탁해져요. 어린애는 목소리가 맑아요. 맑아. 왜냐? 죄가 많고 적고. 우리 심령 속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가 않아. 영적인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예, 소경과 귀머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싸우면서 나아간대요. 저 높은 곳을 향해 날마다 나아간다.
아멘.
그런 사람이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되지, 싸우지도 않고 영적인 싸움도 하지 않고 마음대로 마귀야 나를 마음대로 건드려라. 나는 너한테 당해줄게. 예? 그 열렬 안내, 열렬 안내. 자기 한 남편 외에는 자기 몸을 허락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딸한테 네 몸이 더럽혀지거든 이 속에 있는 단도를 꺼내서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차라리 죽는 게 나아. 그렇게 몸 더럽히고 영적인 내 영혼이 더럽혀지고 그러면은 이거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 도토리 키재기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갑니다. 말씀을 가지고 내 삶에 그것을 접목시켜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말씀대로 내가 곧 길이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아버지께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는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내가 거룩하게 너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게 산다. 구별되게. 죄와 상관없는 자같이 구별되게 살아요. 처음엔 첫째, 이 청결의 문제에서도 철공소에서 청결하고 컴퓨터 생산 공장에서 청결, 어느 것이 더 청결합니까? 아무리 공장을 깨끗이 한다 한들 그 반도체, 삼성 반도체는 완전히 우주복같이 입고 그 입에서도 나쁜 그 이산화탄소 몸에서 나오고 그것이 반도체에 그 영향을 미칠까봐 마스크 쓰고 그리고 아주 오염되지 않게 그걸 완전히 진공을 빨아요. 제가 전에 롯데백화점 젊었을 때 그런 아주 그 시설 쪽에 일을 해봤어요. 보니까 그 백화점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거예요. 그것이. 근데 그것을 공기를 천장에서 빨아요. 빨으면 그것이 닥트로 해가지고 큰 닥트로 해가지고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그 우리가 보이지 않는 눈이 그 먼지가 햇빛을 보면 먼지가 막 하잖아요. 근데 이 햇빛이 안 들어오면 이 먼지가 안 보여. 그 사람들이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먼지 나고 그 옷을 이렇게 막 할 때도 먼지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닥트 속에 필터가 있어요. 필터가. 닥트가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공간이 넓어요. 근데 그것을 닥트 들어가면 그냥 거기가 새카매, 연탄색 새카매. 근데 너무나 그래서 그냥 그 공기를 빨아들이는데 거기에 다 더덕더덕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제대로 못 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가끔씩 그걸 필터를 청소해야 돼요. 이 에어컨에도 필터가 있어요. 공기를 빨아가지고 이걸 내보내고 거기서 다시 바깥에 보면 뜨거운 그 실외기 보면 뜨거운 바람이 나잖아요. 이 공기가 나가서 나오고 다시 그걸 또 그걸 대표 그걸 저기 시원하게 냉매 가스 해가지고 예, 거기서 시원해지는 거예요. 모든 게 그래. 공기를 빨아들여가지고 내보내. 걸러서 필터를 거쳐서. 예? 공기청정기가 그렇습니다. 공기를 빨아들여가지고 방 안에 있는 공기를 빨아들여서 그걸 걸러서 내보내. 그 필터를 청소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영적인 것이 그 필터를 낸 것이 죄들이 다 거기 붙어 붙어 있는 말로 입에서 나온 것이 사람 더럽게 한다는 것은 이 말에서 더럽혀져. 그러니까 그게 독소가 되는 거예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지난주에 설교했죠, 제가. 일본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물에다가 너 나쁜 놈이야. 너는 나쁜 물이야. 그러면 현미경 보면 막 그냥 물이 막 마귀상같이 막 뿔나무처럼 막 보이고, 야, 너는 참으로 깨끗한 물, 나에게 정말 꼭 필요한 물이야. 넌 참 착한 물이야. 그러면 그 물이 귀가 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물에가 육각형이 나와. 육각형. 가장 좋은 물이 육각형이에요. 그 육각형. 그래서 이 말이 상대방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아멘.
왜냐하면 사람 몸이 물이 70% 이상이 70, 80% 물이기 때문에 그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 받는다. 저 사람이 막 나쁜 말 하면 내가 스트레스 받아요. 그 말 듣는 순간. 근데 아이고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르신분 반갑습니다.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엔돌핀이에요. 엔돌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 늘 입에서 감사와 은혜로운 말만 나는 하고 있는지. 응? 시편 100장 4절 보면 감사함으로 그문에 들어서며, 응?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간다. 감사와 찬송은 항상 이렇게 발과 힘이 은혜로운 말을 해야 돼. 출애굽기 15장 13절에 주께서 그 구속한 백성들에게 은혜로 인도하셨다.
아멘.
구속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해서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 은혜롭게 우리를 인도하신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도 은혜로운 분이에요. 하나님은 은혜를 내리시고 우리에게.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로다. 응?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그러잖아요. 감사와 은혜로 말이 입에서 나와요.
아멘.
우리 입에서는 항상.
아멘.
전에 어떤 의사가 병원에 어떤 분이 갔는데 당신은 암 말기 암 돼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의술이 있어도 당신을 도저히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비법이 있습니다. 아이 그러니까 그냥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그냥 그 비법 좀 알려줘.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당신은 곧 죽습니다. 의술로 아무리 최고급 상급병원에서, 응? 대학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당신은 곧 죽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비방이 있습니다. 비방, 비법. 이거는 예, 그게 뭐냐? 보자 또 같이 보면서. 어차피 병원에 와봐야 좋은 약 써봐야 당신 죽으니까 한 달 동안 집에 가서 감사할 조건을 찾으십시오. 내가 돈도 다 낭비하고 감사할 거리가 없는데 무슨 감사할 조건을 찾으라고 하냐? 아, 의사 선생님이 말했으니까 거기에 좋은 비법이 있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하얀 백지에 놓고 쓰는 거예요. 첫째, 아, 눈이 있으니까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발이 있으니까 내가 걸어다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가 입이 있으니까 말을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소통할 수 있으니까. 햇볕을 이렇게 주셔서 내가 환하게 전기불도 안 켜고 낭비 안 하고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땅을 주셔서 내가 밟고 다닐 수 있는 땅이 있어서 내가 물만 있으면 물에 빠져 죽을 텐데 땅에서 밟고 다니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내가 배터리를 충전하도 내가 심장이 계속 뛸 수 있도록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심장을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저께 유튜브 보니까 어떤 남자분이 나는 교회도 안 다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창조에 대해서는 내가 그건 확실하다. 나는 예수도 모르고, 그런데 그분이 이게 잠깐 얘기하는 거니까 굉장히 말이 깊어요. 아주 그 사람들한테 그 조회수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 남자분이 아주 좋은 말을 많이 해요. 창조에 대해서 분명히 내가 지금 이 존재하는 것은 사자도 코끼리도 뱀도 악어도 이게 저절로 생겼냐? 만들었으면 생기지. 이 멍청이들아. 만들어서 생겼지. 내가 세탁기를 10년 한 번도 쓰지 않으면 10년 후에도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이 집을 안 만들었으면 이 집이 없어요. 집이 없어. 모든 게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누군가 만들어서 누군가 세탁기를 만들었으니까 세탁기를 쓸 수 있는 거고, 우리가 TV를 삼성에서 LG에서 만들었으니까 TV를 볼 수가 있는 거고, 예? 기아나 현대에서 차를 만들었으니까 차가 생긴 것이고, 이 도로도 깔았으니까 도로가 생긴 것이고, 터널도 산에 구멍을 뚫어 터널을 차가 갈 수 있게 만드는 것도 누군가 만들었으니까 된 것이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어야 되는데 안 믿고 나중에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어 놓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아멘.
부모가 자식을 놔놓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나를 죽이든 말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응? 당신이 부모야. 그러면 따지고 그래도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런 부모가 한 사람도 없어요. 부모는 자식을 놔놓고 뭔가 기대를 해. 자기 모든 거 다 투자해. 자식한테.
아멘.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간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죄를 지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기 때문에 지옥에 안 보내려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처녀 몸에서, 동정녀라는 것은 동정녀 마리아 처녀 몸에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신으로 거기다가 사람의 탈을 입혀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이 죄가 없는 분이, 우리는 죄인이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죄인이에요. 죄 감옥에 다 누구나 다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그 영광에 그 도달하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까 그 암 환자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죽을 놈이다. 내가 이렇게 죄를 져가지고 내가 하나님 벌 받아서 내가 암덩어리 퍼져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습니다. 날마다 울면서 회개하면서 또 그 누가 보란 말도 안 돼 성경책을 한번 보자. 보면서 비판을 비판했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막 책망하면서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주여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날마다 회개하고 그러니까 한 달 만에 딱 돌아와서 의사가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합시다. 보니까 암이 온데간데 없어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나는 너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아멘.
나는 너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수술로 천사를 보내가지고 이 몸속을 다 수술하게 만들어. 아주 영적인 그 눈이 그 우리 2.0이 발달한데 천만 억만 배로 눈이 하늘에 있는 그 영화는 그렇게 밝은 거예요.
아멘.
왜? 오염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땅은 오염이 되고. 감사와 은혜로운 말만 나는 하면서 살아갑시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출애굽기 15장 23절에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만들어요. 택한 백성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서 천국에 들어간 주님 만날 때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아멘.
그리고 우리 믿는 자들은 아가페 신앙을 사랑을 가져야 돼요.
아멘.
뭔가 조건 없이 아가페는 주는 사랑이에요. 예? Love, love. 응? 우리 일반적인 그 사랑, 남녀 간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은 조건 없이 부모가 자식한테 조건 없이 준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조건 없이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
아멘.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죄가 털고 없이 살아가려면 자꾸 마귀는 우리에게 그 부정적인 것을 자꾸 넣어준다고. 거기에 틈을 주면 안 된다고. 우리는 무장을 해야 돼, 무장. 응? 성결하게 살아가겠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그 반도체가 청결한 것처럼 하늘나라 이 땅에 청결하고 하늘나라 청결은 하늘과 땅 차이다. 하늘나라 백성답게 우리는 성결하게, 성결교회가 성결교회. 응? 감사와 은혜로운 말로 우리는 상대방한테 늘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예수가 어떻게 살았는지, 응? 모든 사람에게 다 주기만 했지. 몸짓고 피를 흘려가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만들려고 다 죽이면서 살았어요. 그 뭔가 본을 보이셨고,
아멘.
우리는 새롭게 다시 변신해. 어떻게 변신해? 성결하게 살겠다는 마음, 감사 은혜로운 말만 하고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한번 점검하면서 이사야 43장 7절에 내 영광을 위하여 청정한 자를 오게 하라.
아멘.
그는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위해 살아간 자를 청정한 자를 오게 하라. 이사야 60장 21절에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내 백성을 다 의롭게 만들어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아멘.
나의 백성들이. 우리는 다시 찬송을 생각하면서 찬송 곡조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찬송 생각하면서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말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성결하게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감사와 은혜로운 말만 하고 살아가는가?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살아가고 있는지.